안녕하세요, 이동훈입니다. 이번 주는 우리는 암웨이라는 일을 합니다. 맞습니다. 암웨이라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그 본질은 우리가 점점 점점 더 행복해져 가는 삶을 만들어 가고 있다는 사실이죠. 다시 말해서 우리는 행복 전문가가 되어 가고 있고, 그 방향으로 이 비즈니스를 할 때 우리도 행복해지고 초대하는 그들도 행복해지는 정말 멋진 일이 되어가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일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 행복 전문가의 두 번째 조건, 첫 번째는 더 건강해지고였죠. 그래서 두 번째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더 예뻐지고입니다. 한 15년, 20년 전만 해도 경제적으로 안정화되고가 훨씬 더 중요한 가치였을지도 몰라요. 한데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욕구라든지 그런 반응들을 봤을 때 실은 더 행복해지는 <laughs> 전제 조건에 경제적인 것보다 더 예뻐지고가 더 먼저인 것 같아요. 실제 한번 느껴볼게요. 사람들한테, 그죠? 예뻐지고 이렇게 얘기하면 외모 지상주의, 그래서 성형을 하고 이렇게만 바라볼 수도 있는데, 저희들은 그 예뻐지고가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. 단지 외모가 예뻐지고가 아닙니다. 피부가 고와지고 스타일이 멋있어지고, 그죠? 나에 맞는 스타일을 찾아가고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20대는 더 20대의 아름다움을 추구하고, 50대는 50대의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. 40대의 그 표정은, 그의 표정은 그가 만들어내는 거고, 그의 표정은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. 이런 무서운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우리 스스로, 단지 외모만 예뻐지는 게 아니고요. 표정도 예뻐지는 거죠. 정말 멋있어지는 거죠. 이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죠. 전 개인적으로, 암웨이를 만나서 16년의 기간 동안 있으면서, 정말 정말 많이 느꼈던 게, 암웨이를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는, 성실히 하시는 분들이 늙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<laughs> 오히려 처음 나왔을 때보다 훨씬 더 세련돼지고, 훨씬 점점 가면 갈수록 더 스타일리시해지고, 그리고 표정도 밝아지고, 심지어 피부까지 좋아지는 걸 많이 경험하거든요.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? 맞습니다. 우리 아티스트리의 도움도 받죠. 아티스트리, 그죠? 스킨케어에서 전 세계에 제일 많이 팔리는 화장품 중에 하나죠. 바르면 바를수록 더 예뻐지죠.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. 약간 과학적으로 들어가면, 암웨이의 아티스트리는 피부 안 속으로 영양소를 집어넣어줘요. 어떻게 해요? 리포좀 기술을 가지고. 그래서 쓰면 쓸수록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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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좋아집니다. 물론 밖에 있는 일부 화장품들은 즉각적인 효과는 뛰어나요. 또 있지만 암웨이처럼 근본적으로 쓰면 쓸수록 더 좋아지는 거. 10년째 암웨이의 화장품을 계속 쓰고 있는데 더 좋아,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
보통 밖에서는 한 화장품을 너무 오래 쓰면 좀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좀 바꿔줘야 돼, 이런 말도 있을 정도인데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. 근데 그런 외모를 넘어서서 내적인 건강, 우리가 뉴트라이트를 통해서 건강해지면 장기도 튼튼해지고요. 그러면서 피부 저 밑에서 톤이 밝아지는 어떤 그런 느낌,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예뻐지는 느낌도 있고요. 이 속에서 우린 끊임없이 학습하고 공부하고 긍정을 선택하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표정도 좋아져요. 그리고 이 속에서 수많은 스타일들을 배우고 익힙니다. 그래서 나를 가꾸죠. 그런 과정이 이 속에서 계속 반복되면서 우리는 내 스스로가 만족하는 아름다움이 있는 거죠. <laughs> 단적인 예를 들면 이래요. 제가 원래 53인데 제 친구들이 있어요. 친구들. 그죠. 한 4년, 5년 만에 이렇게 한 번씩 만나면 서로가 깜짝 놀라요. <laughs> 그 친구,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약간 민망해서 깜짝 놀라고, 그 친구는 저를 보면서 너 방부제 먹냐? 뭐 이렇게 <laughs> 하는 느낌으로, 그렇죠. 그런데, 53이잖아요. 전 63이 더 기대가 돼요. 그 친구들과 내가, 물론 제가 격차를 벌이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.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나 자신의 행복감을 높여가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실은 그런 느낌들에서 팍팍팍 와닿거든요. 너무너무 멋져요. 우리 파트너들 분들 중에서도 처음 암웨이를 접했을 때보다 더 멋져지는 수많은 리더들을 보거든요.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, 아, 이 일은 정말 멋진 일이다. 사람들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간다. 그쵸? 물론 거기에 플러스 알파, 살도 빼죠. <laughs> 그죠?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다, 이런 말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지속적으로 이 속에서 디톡스 다이어트를 통해서 우리 몸을 갖고 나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만족감이 생겨요. 나 스스로에 대한 흡족함도 생기고요. 훨씬 더 세련되어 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, 이 일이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구나 라는 것을 나를 통해서도 함께하는 파트너들 통해서도 느껴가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 정말 행복 전문가가 되어가지 않는가라고 생각하고요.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나의 스타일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시는, 봄이 오지 않습니까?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고, 우리 진정 행복 전문가가 되는 두 번째 조건, 더 예뻐지고를 지속적으로 한번 추구하는 오늘이 되셨으면 합니다. 함께 하겠습니다. 화이팅!